저희가 이번 현장에 적용시킨 것도 이제 하이드로워라는 제품인데, 이거 정말 세게 닫아도 소음 없고 그 댐핑 레일 많잖아요. 그러니까 서랍 전용으로 나온 서랍재인데 높이 같은 것도 다 선택할 수 있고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. 그리고 컬러도 지금 보면은 약간 다크 그레이인데 이거 엄청 고급스러워요. 실제로 보면은 우드랑도 잘 어울리고 뭐 다른 도장 컬러랑도 잘 어울리고 그래서 자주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두 가지 컬러로 나오는데 이제 샴페인 골드는 약간 도장에 더 잘 어울릴 것 같고, 하이클래스 그레이는 약간 저런 우드 계열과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저렇게 선택해서 사용했습니다. 이렇게 양념통 장 같은 것도 설치해 가지고 저희가 지금 사용하는 테스트 영상인데요. 이제 쾅 닫아도 댐핑 딱 되면서 부드럽게 빨려 들어가고 아이들이 손 다치거나 아니면 소음 이런 문제가 완전히 해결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 회전식 키큰망장 너무 좋아요. 여기에서 처음 사용해 봤는데 이거는 정말 적극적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좁은 장들은 사실 저 뒤에 있는 걸 꺼내려면 앞에 거 다 꺼내야 되고 좀 정리가 좀 어렵고 이런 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이런 하드웨어가 없었을 때는 아예 그냥 트롤리처럼 밑에 바퀴를 달아가지고 완전히 다 빼게끔 만들었어요. 그래서 빼서 정리한 다음에 다시 넣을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레일에 있는 거는 딱 일정한 경로로 움직이는데 바퀴를 달아 놓으면은 이게 좀 나오면서 흔들리기도 하고 기스도 생기고, 그 다음에 이걸 끌고 나왔다가 다시 넣을 때도 이 딱 맞는 폭에 맞춰서 넣어야 되고 하니까 조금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, 이건 그냥 서랍처럼 한 번에 다 뽑아가지고 얘를 돌리면은 뒤에 있는 것까지 앞으로 싹 돌아와서 수납이라든지 정리라든지 아니면 뭐 찾아서 쓰고 이러는 게 너무 편해요. 그래서 수납 반경이 넓어져갖고 물건 이렇게 넣고 빼기도 너무 좋고 댐핑도 되고, 이거는 제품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적극 추천하고 이제 저희 현장에도 적극 활용할 예정입니다. 이번에 이거 처음 써봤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. 이렇게 꺼내서 돌리면은 뒤에 있는 것까지 앞으로 다 이제 가까이서 할 수 있어가지고 이거는 정말 좋더라고요. 그리고 만듦새도 이렇게 코너에 알깝 같은 게 있어서 되게 고급스럽고 정말 이 노우미 제품 참 좋은 것 같아요. 저희 이거를 계기로 이제 노우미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